하나는 루비 언니가 제일 좋아. 루비와 꼬마 숙녀. 우와, 정말 예쁘다. 이건 생일 케이크잖아. 오빠, 오늘이 누구 생일이에요?
아마도 이 근처 유아원에 다니는 그 아이일 거야.
맞아. 그곳에 다니는 하나라는 여자아이 6번째 생일이래.
그럼 프링은 10살이니까 내 생일은 이것보다 훨씬 큰 케이크 만들어줄 거야? 어머, 프링. 시경 오빠, 이거 제가 갖다 줄까요?
그래, 부탁해.
코트 입고 나온 걸 잘못했어. 아, 민우야!
어? 베리? 어디 가는 거야?
응, 케이크 배달하러 가는 길인데.
어, 괜찮아?
미안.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같이 가줄게.
민우야. 오래 기다리셨죠? 카페 뮤뮤에서 왔습니다. 네가 바로 하나구나. 응. <laughs> 짠! 생일 정말 축하해. 카페 뮤뮤에서 특별히 만든 딸기 생일 케이크야.
이런 거 먹으면 살찐단 말이야.
뭐?
하나야.
하나야, 너 지금 몇 살인데 그런 걸 신경 쓰니?
하나는 자루비 언니처럼 될 거야. 조심하지 않으면 아줌마처럼 뚱뚱해질 테니까.
원래 아줌마. 야, 너 정말! 너 정말 너무해! 다들 너무 잘 먹는다. 어? 쟤 좀 봐. 저기 서서 루비 언니 흉내를 내고 있어.
진짜로 좋아하나 보다.
그나저나 케이크를 가져왔는데 어떻게 한 조각도 안 먹을 수가 있냐? 뭐야, 정말.
혹시 저 아이 다른 애들이랑 같이 어울리지 못하는 거 아닐까?
어? 아까 생일 케이크 갖다 줬던 애 말이에요. 루비 언니를 굉장히 좋아한대요. 근데 왠지 외톨이처럼 보이는 게 신경이 쓰이긴 했어요.
어?
<laughs> 아, 민트, 이거 괜히 미안하다. 이렇게 좋은 차로 태워다 주기까지 하고.
네 맘대로 올라타놓고 지금 무슨 소리라는 거야? 난 처음부터 루비 언니만 데려다 줄 생각이었다고.
<laughs>
아무튼 진짜 얼굴 두꺼워.
여기가 바로 점심때 케이크 배달했던 유아원이야.
어?
하나잖아? 엄마가 아직 데리러 안 오셨나?
그러게, 어두워졌잖아. 루비 언니, 시간 괜찮으면 저희 집에 들러서 저녁 먹고 가실래요?
미안해. 오늘 밤엔 영화 때문에 제작자들과 만나기로 돼 있어.
그럼 안 되겠네요.
저기, 민트, 나는 오늘 밤에 약속도 없고 저녁도 먹을 수 있거든?
그냥 다음에 하지 뭐.
그럴래? 아이.
저 아인.
하나야, 아빠랑 엄마가 일 때문에 조금 늦는다고 하시거든. 그러니까 엄마 아빠 오실 때까지 먼저 밥 먹으면서 기다릴까?
싫어, 난 배 안 고파.
며칠 전부터 이 지역에서 뮤아쿠아 같은 반응을 몇 차례나 확인했어. 불규칙하게 이동하고 있는 걸로 봐선 인간이 몸에 지니고 다니는 것 같아.
좋아, 당장 가서 확인해보자.
틀림없이 뮤뮤 그 녀석들도 움직이고 있을 거야.
아무래도 여기 이 지역을 중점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좋았어. 당장 내일부터 시작하자.
응.
아, 그래서 말인데요. 이번 영화에서는 지금까지 루비양이 보여주지 못했던 아주 색다른 면을 보여줬으면 한 바람인데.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럼 잘 부탁해요.
하나야.
어?
지금 말이야, 엄마 아빠한테서 전화가 왔는데 오늘 밤 아무래도 일 때문에 못 오실 것 같다고 여기서 밥 먹고 차가 오면 집에 먼저 가라고 하셨거든.
나 밥 안 먹어. 나 지금 다이어트 중이란 말이야.
하나야!
아, 죄송해요. 잠깐만 실례할게요.
응,
<laughs>
이번 생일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랑 같이 밥 먹는다고 약속해놓고 엄마랑 아빠 날 싫어하는 게 틀림없어.
왜 그래? 무슨 일 있니?
어? 자루비다. 진짜 루비 언니예요?
그래, 진짜야. 자, 눈물 닦아. 이름이 뭐야?
내 이름은 송하나. 나 루비 언니 정말 좋아해요.
그래, 고마워. 근데 왜 울고 있었어?
오늘은 하나 6번째 생일인데 엄마랑 아빠가 일 때문에 너무 바빠서 여기 못 온다고 했어요.
그래, 그랬구나. 근데 말이야, 언니가 재밌는 거 하나 알려줄까?
어?
엄마랑 아빠는 말이야, 오늘 너랑 같이 밥을 못 먹은 대신 아마도 하나니가 100배는 더 좋아졌을 거야.
정말요?
정말이지?
약속할 수 있어요?
그럼, 자.
새끼손가락 고리 걸어서 꼭꼭 약속해.
<laughs> 자, 그럼 우리 들어가서 밥 먹고 집에 갈까?
나 밥 안 먹어.
어째서?
난 루비 언니처럼 예뻐지고 싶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고 있는 거예요.
난 다이어트 같은 거 안 하는데.
어?
밥 잘 먹고 부지런히 몸을 움직여주는 거. 그게 바로 아름다워지는 비결이야. 알겠니?
응.
정말 착하네. 내가 같이 밥 먹어줄게.
정말요?
응. 자, 들어가자.
저기 손수건.
너한테 줄게. 내가 하나 너한테 주는 생일 선물이야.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저 죄송한데요. 오늘은 그만 제가 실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이 아이가 제 팬인데요. 오늘이 생일이라서요.
아니.
하나가 벌써 잠들었나 봐요.
오늘이 생일이었는데 우리가 너무 잘못한 것 같아.
여보, 생일 선물은 샀어요?
준비해뒀으니까 걱정하지 말아요.
바로 이거야. 영국에 있는 친구가 아프리카로 여행 갔을 때 현지에서 발견한 물건인데 굉장히 희귀한 돌인가 봐. 돌이 너무 예뻐서 목걸이로 다시 만든 거라고. 이걸 하나에게 선물할 거야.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주자고.
좋았어.
잘 잤니, 하나야?
잘 잤니?
안녕히 주무셨어요.
어젠 정말 미안하다. 약속도 못 지키고. 그렇지만 엄마랑 아빠 하나한테 줄 생일 선물이 있거든.
어?
자, 이거다.
와, 예쁘다.
하루 늦었지만 우리 하나 생일 정말 축하한다. 자, 걸어줄게.
고맙습니다.
이번 일요일 날 유아원에서 소풍 간다고 했지? 그날은 엄마 아빠가 꼭 같이 가줄게.
정말?
그럼. 여보, 당신도 괜찮죠?
그야 물론이지.
엄마랑 아빠는 말이야, 오늘 너랑 같이 밥을 못 먹은 대신 아마도 하나 네가 100배는 더 좋아졌을 거야.
루비 언니가 말한 거 정말이었어.
오늘은 다들 뮤아쿠아를 찾는 데 전념해줬으면 좋겠어. 날씨도 좋으니까.
소풍 가기 딱 좋은 날이네요.
레티 언니! 순진하게 그런 말에 넘어가면 안 된다고! 뮤아쿠아를 찾는 게 그렇게 간단할 리 없잖아!
지도에 표시해놓은 것처럼 뮤아쿠아 같이 보이는 물체가 계속 이동하는 걸 봐선 누군가가 몸에 지니고 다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
아, 잠깐만요. 그런 걸 무슨 수로 찾으라는 거예요?
잘 들어. 너희들은 뮤뮤야. 너희들 몸이 뮤아쿠아의 반응을 보일 거야.
제이 오빠! 그게 정말 마음대로 되잖아!
그런가? 어쨌든 일단 나가보자. 나가보면 알겠지.
자, 여러분. 오늘 하루는 엄마 아빠와 같이 재밌고 신나게 뛰어노는 거예요. 네! 하나야. 하나는 엄마 아빠가 일 끝나고 오실 때까지 선생님이랑 같이 놀도록 하자.
안 놀 거야.
어?
늘 그랬잖아. 됐어! 난 혼자서 놀 거야.
하나야!
아, 여기 되게 좋다.
그래봤자 우리 집 별장보다 작긴 하지만 어쨌든 괜찮다. 어린애들은 정말 좋겠어. 저렇게 마음대로 뛰어놀 수 있으니까.
그나저나 정말 찾을 수 있을까? 감정 몰입이 되지 않으면 반응을 하지 않잖아.
그렇담 지금까지 가장 슬펐던 일들을 떠올리면서 걸어보는 건 어떨까? 글쎄, 그래봤자 소용없을걸.
어?
왜 그래요, 루비 언니?
무슨 일이야? 저건 카페 근처의 유아원 애들이야. 엄마 아빠랑 도시락 먹고 있다. 아, 진짜 부럽다.
쟤네들 소풍 나왔나 봐. 같은 장소로 나오다니 우연이네.
근데 그 아이 말이야, 하나가 안 보이네? 어떻게 된 거지?
오늘 안 나온 건가?
엄마하고 아빠는 역시 날 좋아하지 않는 거야.
그렇지 않아. 엄마랑 아빠는 말이야, 아마도 하나니가 100배는 더 좋아졌을 거야.
아? 어? 여기가 어디지? 다들 어디 있는 거야? 루비 언니가 준 손수건이! 아! 이렇게 다 같이 돌아다녀봤자 찾기 힘들 거야. 뮤아쿠아 말이야.
흩어져서 찾아보자.
네, 알았어요.
난 상류 쪽으로 가볼게.
무슨 일 있으면 통신기로 알려줘요.
그럼 나중에 보자.
역시 숲에 오니까 살 것 같다. 아, 루비 언니가 준 손수건.
꼬마야, 이런 데서 혼자 뭐 하는 거야?
넌 누구야?
내 이름은 키슈. 혹시 무슨 일 있니?
나 길을 잃어버렸어. 그리고 소중한 손수건도 강물에 떨어뜨리고.
그래? 이거 큰일 났네. 그렇다면 내가 좀 도와줄까?
정말?
그래. 그렇지만 그 대신 그 예쁜 목걸이 나한테 주면 안 될까?
어? 이거? 이건 안 돼. 이건 엄마랑 아빠가 선물해준 소중한 목걸이란 말이야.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뭐. 손수건도 찾을 수 없을 테고 지금부터 집에 돌아갈 수도 없을 거야. 두 번 다시 엄마랑 아빠도 만날 수 없을 거고.
싫어.
이 손수건은 하나야!
아, 이거 어떡하지? 그 목걸이만 주면 내가 당장 엄마랑 아빠한테 데려다 줄 수도 있는데 말이야.
정말이야?
그럼 정말이지.
알았어. 그럼 내가 이거 줄게.
고마워. 아이, 착하다.
잠깐 기다려!
어?
키슈, 아이한테 무슨 짓이지?
참.
루비 언니!
키슈, 그 아이한테서 떨어져!
이리네!
안 돼! 돌려줘! 돌려달란 말이야!
뮤아쿠안 내가 가져간다!
뭐라고? 그럼 그게...
이리 줘!
하나야! 뮤뮤 루비! 인류를 위해 변신! 어린애를 괴롭히다니 용서 못해!
어쭈! 마음대로 해. 허튼 짓 하면 이 아이가 위험하게 될 거야.
무슨 짓이야!
하하하! 드디어 해냈구나, 키슈!
하나야!
진동 번개!
자, 가라! 정글 키메라!
<laughs> 그럼 잠깐만 얌전히 있도록 해. 이 녀석이 여기에 반응을 보이면... 응? 뭐야? 이번에도 뮤아쿠아가 아니었잖아. 에이.
뭐야? 요즘 들어 계속 저 모양이야.
한심하긴. 먼저 간다.
어? 야! 아, 자, 그럼 얘를 어떡하지?
용서할 수 없어.
꼼짝도 못하면서 큰 소리는.
잠깐 기다려!
어?
루비 언니, 움직이지 말아요!
뮤민트!
어?
괜찮아요, 뮤루비?
용서 못해. 아무 죄도 없는 어린애를 이런 식으로 괴롭히다니. 키슈 너만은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
뮤아쿠아가 아니라면 난 볼일 없어. 안녕!
기다려!
<laughs> 다음에 또 놀러 올게!
그렇긴 한데!
아니, 저 녀석이? 야! 너 두고
루비 진짜 무섭다. 아마도 키슈 저 녀석 루비 언니가 날린 한 방에 틀림없이 반했을 거야. 무슨 소리야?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
하나야? 하나야. 정신이 드니?
아, 루비 언니.
너의 목걸이 찾아가지고 왔어.
고마워요, 언니. 아빠 엄마한테서 받은 소중한 목걸이에요.
그리고 손수건도.
나 말이에요. 루비 언니가 나쁜 사람들 혼내주는 꿈 꿨어요.
그래?
루비 언니 무지무지 힘셌어요. 나도 루비 언니처럼 강하고 멋진 사람이 될 거예요. 그러면 엄마 아빠가 옆에 없어도 외롭지 않을 테니까.
하나야!
어?
하나야!
하나야!
아, 엄마랑 아빠다. 엄마! 아빠!
하나야!
하나야.
아빠!
미안하다, 하나야. 너무 늦게 왔지?
으아!
우리 하나 주려고 도시락도 싸왔어.
엄마! 정말 다행이에요. 그렇죠? 정말 잘 됐어.
그 손수건 루비 언니 거였어요? 대체 언제 준 거예요?
그럴 일이 있었어.
하나 부모님, 앞으로는 오늘처럼 하나를 외롭지 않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
제이 오빠! 제이 오빠 어딨어요? 요즘 들어 자주 고양이가 되는 바람에 마음 놓고 민우를 만날 수가 없단 말이에요.
베리, 일단은 새로 만든 케이크라도 먹으면서 진정하도록 해.
우와, 케이크다! 아니, 아니, 아니. 오늘은 절대로 이런 거에 넘어가지 않을 거야.
너무 그러지 마. 제이한테도 사정이 있어서 그래. 베리베리 뮤우뮤우 다음 이야기. 제이의 비밀.
제이 오빠, 나봐요. 베리베리 뮤뮤 이벤트에 보내주신 사랑 정말 감사합니다. 모든 친구들에게 당첨의 기회를 드리고 싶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 점 너무나 죄송해요. 그치만 베리베리 뮤뮤 앞으로도 쭉 사랑해줄 거죠? 그럼 계속되는 뮤뮤의 활약 많이 기대해주세요. 냥!
은하 영웅 사이버트론! 데스트론의 음모를 막고 지구를 구하기 위해 전설의 은하 영웅이 찾아옵니다. 숙명의 라이벌, 현실합체 로봇 군단 사이버와 데스트론이 펼치는 최후의 대결. 은하 영웅 사이버트론!
맛있는 딸기 맛보고
파르페 케이크까지 모두 다 먹으면 너무 행복해.
여러 가지 과일들
키위, 스위치, 복숭아 과일 너무나 좋아요.
차가운 아이스크림
냉장고에 얼린 후 소스를 뿌리자.
뭐든지 다 맛있는 걸
이랬다 저랬다 반짝이지만 예쁘니까 통과.
달콤하게 부드럽게 녹아 날 행복하게 만드는 음식이 좋아.
남에게는 토핑이 없다면 가게로.
정말 너무 다양해.
까다롭군.
바삭바삭 과자가 너무 좋아. 새콤달콤한 것도 너무 끌려. 디저트 맛있게 먹는 생각만으로도 행복해. 두근두근
두근두근
먹고 싶은 것이 너무 많아. 바삭 과자가 너무 좋아. 새콤달콤한 것도 너무 끌려. 디저트 맛있게 먹는 생각만으로도 행복해. 두근두근
두근두근.
먹고 싶은 것이 너무 많아. 바삭 과자가 너무 좋아. 새콤달콤한 것도 너무 끌려.